처음부터 봅시다. The major philosophical shift in the idea of selling. 뭔가를 판다라는 생각 속에서 주된 철학적인 움직임은 came 왔대요. 언제? Industrial societies became more affluent, more competitive, and more geographically spread out during the 1940s and 50s. 1940년대와 50년대에 공업 사회가 더 부유해지고 더 경쟁적으로 되고 더 지리적으로 퍼져 나갔을 때 판매에 대한 철학적인 움직임이 일어났대요. 뭔가 돈이 많아지니까 판매가 뭐다, 이 움직임이 뭐가 일어났는지를 봐야 됩니다. 자, 근데 움직임이 일어난 이 움직임은, 오케이, 사람들이 더 부유해지면서 판매에 대한 개념에서 움직임이 일어났는데, 그지? 철학적인 움직임이 일어났는데 그것은 이 회사들이 뭐 하도록 develop closer relations with buyers and clients. 그 구매자와 고객들과의 좀 더 가까운 관계를 개발하도록 강요를 했대요. 그 다음에 콤마 찍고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인데 요거는 대명사 들어가면 안 되는 거지, 그지? 앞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나왔으니까 여기는 수식 어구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대명사로 바뀌면 안 된다. 어법 조심하시고. 이것은 made business realize. 그러면 요거 오형식 사역동사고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예요. Realize that it was not enough to produce a quality product at reasonable price. 타당한 가격에, 좋은 가격에 좋은 품질의 제품을 생산해내는 것이 충분하지 않다라는 것을 회사가 깨닫도록 결국에 만들었어요. 오케이? 좋은 가격에 좋은 품질의 제품을 만들면 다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를 깨닫게 만들었어요. 그게 뭐야? 관계를 잘 만들어내자. 오케이? 그러면서 in fact, it was equally essential to deliver products that customers actually wanted. 자, 실제로 고객들이 원하는 제품을 전달하는 것이 똑같이 필수적이었습니다. 오케이? 요거 서술형 가주어 it, 진주어 to 부정사고 그 다음에 진주어 뒤에 deliver 뒤에 목적어 products를 꾸며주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절까지 있는 서술형 문장, 요거 조심하세요. 자, 그 다음에 헨리 포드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헨리 포드 왜 나오니? 이제 예시가 나오는 거겠죠. Henry Ford produced his best-selling T model Ford in one color only in 1908. 1908년에 이 아저씨가 검정색으로 만든 한 가지 칼라로 그가 가장 많이 파는 T 모델 포드를 생산을 했어요. 하지만 in modern societies, 근대 사회에서는 이것은 was no longer possible, 더 이상 가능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얘가 한 가지, 이거 옛날 예시죠, 그지? 그러면서 후회되는데 the modernization of society, 우리 사회의 근대화는 led to가 되면 앞에가 원인이 되고 뒤에가 결과가 되지, 그지? 이 사회의 근대화 때문에 어떤 결과가 생겼냐면 a marketing revolution that destroyed the view that, 어떠한 견해를 파괴하는 혁명을, 혁신을, 마케팅 혁신이라는 결과를 가져왔어요. 어떤 견해를 파괴해야 돼. 그럼 견해는 뭡니까? 옛날 사고방식이겠죠. 그래서 그게 production would create its own demand. 생산이 그것 자체의 수요를 만들어낼 거다. 생산만 잘하면 수요는 생길 거야 라는 이 개념을, 견해를 파괴시킨 거겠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요게 빈칸 추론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알겠습니까? 요 정도는 쌤이 볼 때는 충분히 물결 모양 밑줄머니 함축 의미로도 나올 수 있어요. 이게 이 문장의 핵심이죠. 그지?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영 딴소리 갖다 놓고 요거 찾아라 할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빈칸 추론을 우리가 충분히 암기를 하면서도 아, 요게 저기 함축 의미로 나올 수 있겠다 생각하고 계시고요. 자, 요거 마지막은 어법 주의하라는 겁니다. Customers and the desire to meet their diverse and often complex needs. 보여? 동사 자리라고. 알겠어? 샬라샬라 용법입니다. 그래서 고객들은요, became the focus of business. 고객들이 사업의 포커스가 되었어요. 그리고 고객들뿐만 아니라 그 고객들의 다양하고 종종 복잡한 욕구를 충족시키고자 하는 욕망이 사업의 포커스가 되었습니다. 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31번. 31번. 잠깐만. 아까 30번에 쌤이 요거 설명 한번 더 하고 갈까요? 지금 이렇게 잘렸는데, 맞지? 이렇게 순서별로 잘랐는데, 자, 이거는 뭐야? 지금 첫 번째 문단은 뭘로 힌트 잡아야 돼? 이것이 무엇이, 그지? 그지? 요런 점점 부유하게 되면서 판매에 대한 아이디어에서 움직임이 생기니까 그게 아, 고객하고 관계를 더 잘 만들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그래서 이것만 잘 해가지고는 안 되는구나. 이것만 해서는 not enough야. 그지? 그러면 뭐가 필요한데? 이렇게 돼야 되잖아. 이게 필요하대요. 이게 필요하대요. 오케이? 고객이 원하는 걸 만들어줘야 된대요. 그래서 essential과 not enough가 이어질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문단은 뭐냐 하면 여기서도 모든 근대 사회에서는 한 가지 칼라 갖고는 하면 더 이상 안 돼. 더 이상 no longer possible해. 그러면 이게 불가능하면 뭐 해야 되니? 뭔가를 바꿔줘야 된다는 거죠. 세상을 뒤집어 엎어야 돼. 그러면 뭐가 나타납니까? Revolution, 혁명이 나타나게 된다. 이렇게 이으세요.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31번. People differ in how quickly they can reset their biological clocks to overcome jet lag. Jet lag 하면은 그 뭐니? 우리 비행기 뭐 미국 같은 데 가가지고 시차 이렇게 생기는 거를 jet lag라고 하죠. 사람들은 differ, 달라, 달라, 예. 자, 이거 다르다라는 현상입니다. 오케이, 일형식 동사예요. 그래서 여기 전치사가 나왔으니까 뒤에 명사가 나와야 되잖아. 근데 how가 나왔어. What과 how는 죽었다 깨어나도 명사절 접속사. 문장 전체에서 명사절이란 얘기예요. 오케이? 근데 이 명사절 안에서 이 how는 세 가지 품사로 쓰이죠. 단어 부사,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하는 부사, 그리고 서술형 형용사. 근데 뒤에 보니까 여기 부사가 있네. 그럼 이거는 얼마나 빨리라는 2번 how인 거지. 됐어요? 얼마나 빨리. 그럼 얘가 부사야. 그럼 뒤에가 완전해야 됩니다. 그지? 그래서 요거 어법 조심하세요. How quickly they can reset their biological clocks to overcome jet lag. 그 jet lag, 시차를 극복하기 위해서 그들의 생물학적 시계를 그들이 얼마나 빠르게 리셋할 수 있는지는 사람마다 다 틀리대. 그리고 the speed of recovery, 그 회복의 속도는요, depends on the direction of travel. 여행의 방향에 달려 있대요. 여행의 방향. 요 방향이 그거였죠. 그지? 우리 그 빈칸 추론 답이었어요.
아, 그러면 이거는 여행의 방향. 우리가 한국에서 미국 갈 때 시차 극복하고 뭐 이런 거랑 그다음 미국에서 한국으로 왔을 때 시차 극복하는 게 다르다 뭐 이런 겁니다. 일반적으로는요. It is easier to fly westward and lengthen your day than it is to fly eastward and shorten it. 어허, 참말로 참말로 이 봐라 이거. 에? 이거 than 있잖아. 그지? 그러면 얘는 대동사죠. 맞지? As나 than이 있으면, 비교급 문장이 있으면 얘는 대동사인데 이 is가 뭘 받는 거니? 여기 to fly, to fly 있으니까 it is easier 하니까 여기서 it is easy to fly 이거예요. 그래서 동쪽 방향으로 날아가서 그것을 짧게 하는 것, 그게 날아가서 날아가는 것이 쉬운 것보다는 서쪽으로 날아가서 네 시간을 길게 하는 것이 일반적으로는 더 쉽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고? 예를 들어서 여기가 한국이야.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가면 넘어가니까 여기가 유럽이라고 합시다. 여기 영국. 오케이? 우리가 손흥민이 축구 보러 이제 지금 서쪽으로 날아가요. 맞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저기 우리 한국 시간이 영국 시간보다 더 빠르죠. 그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국이 아침 7시야. 우리 아침 7시에 비행기 탔어. 그래가지고 무슨 뭐 영국까지 가는데 예를 들어서 10시간 된다. 10시간이 걸린다. 그러면 우리 한국 시간으로 17시, 오후 5시에 영국에 도착하는 한국 시간으로. 근데 한국 시간 7시일 때 영국은 몇 시입니까? 예를 들어서 영국 같으면은 10시간 차이 나면은 영국은 아, 나 수학 진짜. 저녁 9시야. 그 전날 저녁 9시였다고. 알겠어요? 그래서 10시간이 되면 우리가 여기에 도착할 때는 영국이 10시간 더 하면은 뭐 3시간 해갖고 6시입니까? 7시입니까? 아침 7시에 우리가 도착을 하는 거예요. 10시간, 우리가 아침 7시에 출발을 했는데 아침 7시에 도착을 한다고. 그러면 하루가 우리는 이 24시간이 아니라 34시간이 되는 거지. 그래서 서쪽으로 날아가가지고 당신의 날을 좀 길게 하는 것이 더 쉬워요. 반대보다. 그 말이죠. 오케이? 너무 이 상식적인 걸 갖다가 너무 설명을 길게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자, 보세요. 요게 문장 삽입으로 선생님이 문제를 냈어요. This east-west difference in jet lag. 이러한 동쪽 서쪽 그 시간 그 시차에 있어서 동서의 차이는 이라는 거는 이것보다는 이거 지금 차이라는 걸 뭘로 잡아야 되는 거니? 차이라는 거를 easier로 잡아야 돼요. more than easier 이걸 가지고 차이를 잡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알겠습니까? 네.